뭐야? 뭐야? 오. 아이씨. 아! 아! 아, 씨. 아.
투 플러스 원 행사 상품.
짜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테이블 공삼 테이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보라 색깔 편의점 음식들을 한번 잔뜩 준비해 봤는데요. 요 가운데 있는 음식 같은 경우에는 종이컵을 이용해서 만든 보라 색깔 계란빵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치즈랑 토마토 소스를 추가해 가지고 피자 계란빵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약간 푸딩처럼 생긴 게 엄청 맛있을 것 같네요. 나머지 음식들은 먹으면서 한번 맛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료수는 초코맛 음료수 먹어볼게요. 음. 치킨이 이렇게 쯔란 시즈닝을 뿌려서 먹는 치킨인가 봐요. 음. 오, 맛있는데? 아니, 쯔란 시즈닝이 후라이드 치킨이랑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음. 똠양꿍 라면에는 고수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네요. 음. 와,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데요?
어? 제가 고수를 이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되게 은은한 고수향이라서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맛있어요. 아, 다음은 피자 계란빵 한번 맛봐볼게요. 와우! 생각보다 너무 담백하고 맛있어요. 형만아!
이거 진짜 내가 아끼는 건데.
고마워. 아, 이거 진짜 떡볶이 국물 진짜 맛있을 듯.
어, 어, 아.
어, 네. 이렇게 계란빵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듯. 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음. 떡볶이. 와. 와, 미쳤다.
야, 이거 분식집이 따로 없네, 여기.
와, 미쳤다, 이거.
어, 너무 맛있는데?
와.
와, 뭐 들어간 거예요, 이거?
찍먹? 이건 제가 계란빵을 한번 피자로 표현해봤어요. 한입 피자 느낌.
잘 만들었다.
와. 이게 팔아도 되는 맛이에요.
야, 그냥 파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인정?
다음엔 족발 먹어.
오, 와, 불족발입니다. 오, 편집법 잘 나온다 요즘에. 오우,
음,
아음, 탱글탱글하네요.
음, 맛있네.
음, 이거 딱 매콤해서 좀 싱싱한 거랑 먹으면 맛있을 듯. 밥이나 뭐 면, 면이 여기 있네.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컵라면 중 하나예요. 맛있죠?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담백하지 않습니까, 국물이?
뭐지? 와, 진짜 맛있다 이거. 계란빵.
음? 전 이거랑 먹고 싶은데.
전 계란빵이요.
응.
아, 이게 너무 맛있었어요, 저는.
와, 너무 잘 어울려. 미쳤어. 현지에서 먹는 세트 메뉴 같아요.
음. 와,
응? 햄버거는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튜닝해서 먹어볼게요. 와우. 와우. 햄버거 한 입? 먹고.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잘 만든다 이게. 음이 맛있네.
아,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첫 번째 디저트는 블루베리 맛 포키 먹어보겠습니다. 음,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저는 떠먹는 젤리, 그쪽은 짜먹는 젤리 드세요.
워터젤리입니다.
오, 맛있다. 안에 이렇게 과일도 들었어요.
음. 그 음식 갖고 장난치니까 줄 때 먹어야죠.
씹어먹는 젤리는 두 가지만 준비했는데 이건 하리보 코로로 젤리요. 하리보 젤리. 제가 코로로 젤리 먹어볼게요.
저는 하리보 젤리 먹어볼게요. 젤리는 하리보예요.
오, 오, 완전 탱글해.
음, 우미 우미.
오, 음, 굉장히 신기한 식감.
하리보는 어때요?
하리보는 턱이 튼튼해야 될 것 같지 너무 질긴 것 같아요.
아,
스니커즈는 비티에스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보라색 포장지에 나온 것 같아요.
으,
Cheers.
Cheers. 음,
전 초코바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견과류가 많이 들었거든요. 견과류가 많이 들었어요.
음?